여자, 네, 입니다. 네, 오늘을 기록하기 위해서 또 방송을 켰습니다. 자, 여러분에게 나를 바꾸는 시간, 네, 10분 정도 책 읽어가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제가 읽는 책은요, 밥 프록터의 위대한 확언입니다. 오늘은 효율성과 노력이라는 부분이에요. 생산자와 99%. 이 세상은 늘 실현하는 사람과 솔선수범하는 사람, 주어진 일을 마지막까지 해내는 사람을 간절히 원한다. 세상에서 보상하고 기억하는 건 얼마나 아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해냈느냐다. 많은 이가 성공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보다 일을 끝까지 해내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이다. 이는 성공을 가로막는 가장 큰 장애물이다. 지능이나 성격, 의지가 부족해서가 아니다. 위대한 일을 이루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은 뭘 해야 할지 알고 있고 때맞춰 99% 해낸다. 거의 승진할 뻔하다. 거의 리더가 되기 직전까지 간다. 하지만 끝까지 가지 못한다. 1분 혹은 1cm 차이로 놓치더라도 놓친 건 사실이다. 일을 끝까지 해내는 능력을 개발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99%까지만 해낸 사람이라고 해서 게으르지는 않다. 오히려 대단히 효율적인 극소수의 사람들보다 바쁜 경우가 많다. 이들은 온종일 그리고 밤늦게까지 동동거리지만 정작 중요한 일은 달성하지 못한다. 우유부단함과 체계 부족, 사소한 일에 지나치게 쏟는 관심이 이들을 가로막는다. 이들은 같은 자리를 빙빙 돌면서 결국 아무데도 가지 못한다. 바른 길을 정하고 계속 집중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더 열심히 일할 필요는 없다. 효율적으로 해야 한다. 자기가 하는 일이 인정받도록 만드는 법을 익혀야 한다. 생산자들이 삶의 기준을 세우고 거의 모든 보상을 가져간다. 생산자는 일을 끝까지 해내는 능력을 키우며 99%의 사람들에게 한눈 팔지 않는다. 누구나 꿈을 꾸지만 모두가 같지는 않다. 정신이 진창으로 가라앉는 밤에 꿈꾸는 사람들은 잠에서 깨면 꿈이 헛되다고도 생각한다. 하지만 낮에 꿈꾸는 사람들은 위험하다. 두 눈을 크게 뜨고 꿈을 이루기 위해 행동하며 결국 실현하기 때문이다. 자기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서리라. 이건 잠언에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자, 이번엔 노력. <clears throat> 가치가 있다면 값을 치러라. 앞으로 무엇을 성취하려고 하든 대가가 따를 것이다. 하나를 얻으려면 하나는 포기해야 한다. 얻으려는 대상의 가치가 클수록 더 큰 희생이 필요하다. 성공하려면 높은 값을 치러야 하지만 진정한 성공의 보상을 얻는다는 것은 그만큼 노력할 가치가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라. 성공으로 가는 고속도로는 유료도로이다. 소설가 리처드 바크는 단순한 제목의 도발적인 저서 하나에서 독자에게 흥미로운 질문을 던진다. 또한 아름답고 희망적인 답을 제시한다. 저자는 강렬하게 선언한다. 나는 지금의 내 모습이 되기 위해 목숨을 걸었다. 그리고 흥미진진한 의문을 제기한다. 그럴 가치가 있었던가. 앞으로 당신의 삶에서 여러 가지가 변할 것이다. 다른 곳에 가거나 새로운 상황에 맞닥뜨릴 수도 있고 오늘과 똑같은 삶이 계속될 수도 있다. 작가 어밀리아 반은 이런 말로 정곡을 찔렀다. 이 세상은 고삐를 너무 짧게 쥐고 달리기 때문에 운이 끼어들 틈이 거의 없다. 행운의 여신은 자기가 가진 것을 판매한다. 절대로 거저주지 않는다. 우리는 어떤 형태로든 대가를 치러야 한다. 많은 사람이 삶에서 주어진 자기 몫에 만족하지 않는다. 좋지 않은 선택을 하거나 사람을 잘못 만나거나 잘못된 길을 갔을 때 운을 탓한다. 성공 철학의 선구자 오리슨 마드는 이렇게 말한다. 수많은 사람이 벽에 부딪히는 이유는 대가를 치르지 않고 전력을 다하지 않으며 편안함을 희생하지 않기 때문이다. 다가오는 한 해를 가치 있게 보내자. 성공을 독점하는 사람은 없다. 값을 치른다면 성공은 당신의 것이다. 위대한 성취는 주로 위대한 희생에서 탄생하며 이기심으로 결코 얻을 수 없다. 조금 성취하는 사람은 조금 희생하고 많이 얻으려는 사람은 많이 희생해야 한다. 높은 곳에 도달하려면 큰 희생을 치러야 한다. 귀한 것을 얻을 방법을 뼈를 깎는 노력뿐이다. 부커 티 워싱턴. 자, 여러분 오늘도 기록하는 쪽을 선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